네, 안녕하세요. 개인 유튜버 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총싸움이 이런
음.
의사 선생이 잘못된 게 아니고 딸내미 수술하고 와가지고 가만히 누워 있었다는데
음, 수락? 네, 여튼
아니, 그게,
이제 엎드리고
네, 여튼 이렇게 싸우는 게임인데요. 이거 이런 건 아시죠? 이런 걸로 이렇게 맞춰서 어, 저 사람 불쌍하네.
그거는, 이건 저, 그,
고추 맞수.
바늘, 그 바늘, 바늘 같은 그거, 그게 사각, 사각으로 사각형.
이, 내 꼬차기! 이렇게 말하겠죠?
그러니까 그까에 던지니까 물이 팍 터지, 터졌어.
네, 바로 가볼게요. 저희 내일에 야매 먹방을 찍을 거예요.
근데 그 물 새는 그 자리가 내가 이거 뭐야, 물이 구름이 하얀 거 아니었어.
아, 국물이 좋고 국물이는 맛있어.
가라! 아, 아프겠다. 제가 이걸 몇 번 해놔가지고 이럴 거예요.
아이고,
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웃다가 죽겠다. <laughs> 가만히 보면.
오, 겨우 살았네요.
음,
아니, 그랬더니,
의사를 갖다가
나쁜 척하지 마. 네, 바로 머리 맞춰주고요. 와우, 완전 쉽고요.
그런,
늦게 가니까 태 빨리 퇴근하려고 허둥허둥거리고 잘 봐주지도 않더라고.
아니요, 괜찮아요. 알겠다고. 이거 미션 봐가지고
글쎄, 그거, 어?
근데 후들거렸으면 그러면.
잠금 해제.
아이고, 그러지만
아, 지금은 안 되나봐요. 그럼 먼저 얘부터
퇴근의 시간에
내가
모으기.
마차가 그래 왔다고 그래.
계속하기.
수술은 잘 되죠.
안 아프면 잘 된 거지.
음, 이건 뭐야.
안 아프면.
수술이 그래 돼가지고 어디 우리나라 날짜 내려준다는
캐릭터가 완전 이상한 것도 많네. 와, 이 캐릭터
아니, 웃지
잘 돼.
좀 보세요.
말고 그거 아까워 그거.
완전 멋진데? 네, 잠금해제. 얘 여튼 해볼게요.
뭐 옛날에 그냥 눈 수술 좀 위험했는데.
맞아.
요즘은 그랬거든.
오!
응.
아이.
그전에는
안 맞고 바로 이겼음.
성형외과 이야기해서 바로 그거래.
대박. 얘 선물 열기. 당신은 보물 찾았어.
이래 동그란 기계가 있어.
아니, 괜찮아. 전 모아둘 거예요.
옛날에 시기고.
그 시기 아니라 그게 신식이라 지금 여기 보니까
아니 눈 깜짝이나 띠라 진짜로.
뭐, 바로 얻었어.
아, 조금 눈 깔고 아침에는
이게 신식이야 지금.
아니요, 괜찮아요. 아! 여보, 이 캐릭터 저 진짜 바꾼다.
헐.
너 싫어.
이거는
너무 싫어. 뭐야, 너를. 어딨어? 그치?
잘하시.
아, 나 이거 완전 얘기, 예전에 얻었던 건데. 이거 뭐야? 어? 오, 이 캐릭터.
안 그럼 눈 잘 보이세요, 지금?
안 보인다잖아. 맨 처음에는 수술하는 그날은 잘 보지만 지금은 안
잠깐만요.
그럼 무조건 있는 분들은 병원 가봐야지.
여러분, 이거 제가 다음에 꼭 얻고 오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만 눌러주세요. 유유유. 네, 바로요. 어, 이렇게 된다. 어, 잠깐만, 저 사람 계속하기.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요. 네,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아, 뭐야. 그럼 어떻게 하지? 싫어요. 이게 자꾸 요청하기가 안 돼요. K. 랩이 좀 거리고요. 와! 여러분, 이 게임 완전 쉬운데요? 너무 쉬운, 너무, 너무나 쉬운 거. 아, 얘가 안 되면 왜 하라는 거야, 이 사람들은. 쉬워. 아, 몰라, 그냥 해. 오, 겨우 살았다. 정말 이거 언제 다 주지? 목이. 아, 뭐, 뭐야? 블라스터. 아, 이거 완전 멋진 총인데? 이거 완전 멋진 총인데? 왜? 막 눌러볼게요. 아이고, 왜 안 되지? 아, 여러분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짧은 영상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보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